우와, 이거 연비 실화야? 대박이네. 지금 아우디 A6 40tdi 야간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차가 하나도 없는 고속화도로인데요. 연비가 무려 21km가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에코모드가 아닙니다. 정말 연비 좋죠? 따봉. 네, 가다가 심심해서 에코모드를 켜봤는데 역시 더 올라가긴 하네요. gliding 모드가 여기도 들어가 있나? 확실히 에코모드 키니까 더 연비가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자율 주행을 같이 키고 가고 있는데 확실히 차선도 잘 잡고 있고요. 다만 지금 제가 들어가는 요 커브길처럼 아주 굴곡 있는 커브길에서는 이게 차선 이탈 방지도 이게 소용이 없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 주행을 좀 하고 시내를 이제 들어왔는데 22까지 올라갔던 연비가 지금 이제 18.4로 내려왔어요. 물론 이 밤이라 차가 이렇게 많진 않은데 확실히 이제 시내랑 고속도로 같이 이제 운행을 해보니까 밤에 저녁에는 진짜 18, 19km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정말 좋네요. 연비가 정말 좋고요. 그 무엇보다도 확실히 연비가 정말 좋은 차인데 약간 아쉬운 게 있다면, 이제 지금 좀 추워졌잖아요. 이제 11월 말, 이제 12월을 앞두고 있는 11월인데, 날씨가 추워지니까 디젤 특유의 소리가 조금은, 그러니까 안 그래도 조용한데 이 저 RPM에서 디젤 소리가 조금, 새어 나오는 느낌? 추워져서 그런 것 같아요. 추워져서 그런 것 같고, 이거는 이 소리를 잡을 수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것만 어떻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 따뜻한 계절 오기만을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의 야간 주행 리뷰는 이만큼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우디 A6 40TDI의 리뷰를 마치는데요. 어떻게 좀 잘 보셨나요? <laughs> 아무래도 좀 일반인 실차주가 하는 리뷰다 보니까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미흡한 부분이 좀 없지 않아 많을 텐데, 여기까지 리뷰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 차량 관련해서 제가 타다가 이 부분을 꼭 알려드려야겠다, 공유해야겠다 싶은 것들은 제가 어떻게 언제든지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제가 달리기용으로 갖고 있는 포르쉐 박스터에 대해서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